예, 한국농업 화이팅! 한국농업 힘내라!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농어민위원장을 맡고 있는 위성곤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이제 여러 국회 현안에 바쁘신 가운데도 시간을 내어주신 우리 이해찬 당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참석해 주신 우리 농민단체장님들께도 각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도 파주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했습니다. 방금 전에 저희 당에서는 당대표님을 모시고 현안 보고를 갖고 정책 계획을 마련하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해찬 당대표님을 중심으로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간담회는 여러 현안이 있는 농민단체 대표들과의 소통을 통해 산적해 있는 농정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서 마련되었습니다. 저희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농정의 많은 농정개혁에 대한 플랜과 패러다임의 전환을 꾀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농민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자 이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이해찬 당대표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여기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소속 15개 농업인 단체와 전국 농업인을 대표하여 참석해 주셨고 우리 위성곤 농민위원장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마침 지난주가 추석이었습니다. 이번 추석엔 전국에서 보름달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에 또 태풍이 와가지고 낙과가 많이 생겨서 지금 잘 익은 낙과들을 이렇게 보면 마음이 참 안쓰러웠습니다. 사실은 조금 전에 김현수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인사차 다녀가시려고 그랬는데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생기는 바람에 현장으로 가셔서 여기는 오시질 못했습니다. 당정은 지속적인 소득 하락, 농업인구의 감소, 심화되는 고령화 등 농업농촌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농촌의 위기 극복과 중장기적인 발전을 위해 사람 중심 농정계획을 목표로 삼고 농정의 틀을 전환하고 농민의 소득 증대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에는 대통령 공약인 대통령 직속의 농어촌 특별위원회를 발족을 시켰습니다. 민주당의 농어민위원회와 손발을 맞춰서 농촌 현장을 발로 뛰고 현실적인 정책 대안을 수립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계신 여러분께서는 마음에 차지 않는 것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러기에 저희들을 찾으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말씀을 듣고 저희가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사안은 반영하고자 합니다. 얘기를 들으셨겠습니다만 내년 예산에 공익형 직불제 개편을 위해서 예산을 2조 2천억 우선 편성을 해놨습니다. 이걸 중심으로 해서 내년도 공익형 직불제를 확립하도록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일본 경제보복 예산, 대응 예산이 많이 들어가서 농림부 예산이 다른 분야에 비해서는 좀 적게 증액이 됐습니다. 4.4% 정도 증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성 농업인과 청년 농업인 육성을 위한 농업 미래 세대 강화를 위해서 현장에서 적극적인 소통을 하는 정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농업 농촌이 재인식되고 있습니다. 저도 서울에서만 활동하다가 세종시로 가니까 세종시가 이 반은 도시고 반은 농촌이거든요. 그래서 가보니까 농촌 현실을 좀 알게 되고 또 농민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좀 안정적인 체계, 공급 체계 이런 부분들이 좀 잘 만들어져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우리 농산물의 유통구조가 많이 개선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로컬푸드 매장을 하나 만들었는데 그 세종시에서 나오는 것만 가지고 매장을 운영을 하는데 한 매장에서 한 달 하루에 5천만 원씩 팔려요. 그러니까 공급하는 농민들은 시장보다 조금 싸게 공급하고 소비자들
비싸게 공급하고.
좀 싸게 시장에 나가는 것도 좀 싸게 공급하죠. 그러고 사 먹는 사람들은 신선한 걸 사 먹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그 인기가 좋아가지고 하나를 지금 또 만들었어요. 근데 거기도 또 잘 돼요. 거기는 한 3천만 원치 정도 팔고 그래서 이제 한 두 개를 더 만들려고 이제 그러는데 그렇게 하니까 신선 상품을 시장 가격보다 좀 싸게 사 먹을 수가 있고 그 대신 유통 마진이 이제 없습니다. 유통 마진은 로컬푸드 매장에서 10% 수수료만 띄니까 그걸로 끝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상당히 성공적인 걸 하는 걸 보고 확실히 우리 농산물 유통구조가 많이 개선되겠다는 걸 새삼 많이 느낍니다. 그런 점들을 잘 정책적으로 발굴을 해나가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이제 농민들은 적정한 가격을 받고요. 우리 이제 소비자들은 안전하고 좋은 이렇게 농산물을 이렇게 제값에 구매하는 이런 시스템을 잘 만들어야 된다는 말씀이셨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 고문삼 회장님께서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바쁘신 일정에도 우리 농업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하여 이 간담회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해찬 대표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또 항상 농업 농촌의 애정을 갖고 함께해 주신 우리 민주당 농어촌 특별대책위원장이신 이성권 의원님께도 농업인단체장을 대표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 대표님의 인생을 한마디로 낭중지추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기억하는 5.18 민주화 청문회를 통해서 항상 타협보다는 옳다고 하면 지금까지 민주화를 이루었고, 또한 소외된 농업인이나 소외계층을 위해서 지금까지 한평생을 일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도 정말 소외된 우리 농업인들에게 어떻게 하면 민주당의 역할을 해서 농어촌의 활성화를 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코자 이 자리도 마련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농업은 그동안 생명차고라는 국민의 건강을 지키며 우리 사회에 지속가능한 발전을 해왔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지만, 고도화 경제 성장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소외되어 왔고, 또한 시장개방 정책에서 농업이 희생양으로 되었던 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 결과로 도시와 농촌이 소득도 격차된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이 단체장님들이 의견을 소중히 받아들이는 그런 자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농업인 단체장님들이 현장에서 있었던 그런 의견들을 말씀해 주시면 민주당에서 대표님이랑 우리 이성권 의원님이 참석을 했기 때문에 그 의견이 반영되리라고 확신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함께해 준 단체장님과 특히 바쁘신데도 이 자리를 간담회를 주선해 주신 대표님께도 거듭 고마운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자리가 농업 발전과 우리 모두에게 좋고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